예, 본격적으로 6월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 주목해야 될 투자 정보 업데이트합니다. 김장열의 투자 업데이트입니다. 유니스토리 자산운용 김장열 투자전략 본부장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분위기가 뭐 부채한도 협상 지나고 나니까 그죠?
네.
risk on으로 이제 확 가고 있는데요.
활짝.
그 미국 증시 흐름부터 체크하겠습니다. 주말에 흐름이 좋았고요. 부채한도 협상된 건 뭐 좋게 해석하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고용지표 좋게 나온 건 사실은 부담 요인일 수 있는데 이거 상승 요인으로 해석하면서 주가가 올라가서 좀 뭔가 싶기도 합니다.
그러게요.
네.
네. 일단 뭐 결과적으로 보면은 시장에서는 골디락스 기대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뜨뜨미지하지만은 방향성은 너무 과열하지도 않고 너무 냉각되지도 않고 이런 분위기로 가는 분위기고요. 다우 S&P 5인데 다우가 좀 쉬다가 2% 올랐고 반도체가 뭐 좀 강했죠.
그러게요.
그래서 쉬어가고 있습니다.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S&P 그 500 기준으로 작년 10월 달 저점 대비로는 한국도 비슷합니다만은 20% 넘게 올라서 이렇게 추세가 여기서 금방 뭐 한두 주 사이에 꺾이지 않으면은 강세장에 진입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되는 거거든요. 과거 수준 봤을 때.
네.
그래서 골디락스 기대만 가는데 그거를 좀 자세히 보면 말이죠. 오늘도 한국도 좀 그러고 있는데 테크가 이틀 3일 연속으로 가다가 이날은 테크만 상당히 약세고 소재 산업재, 아까 어떤 말씀하신 캐터필라처럼 소재 산업재, 그 뭐 에너지 유가가 올랐으니까 그래서 경기 소비재 다 올라간 거예요.
네.
그래서 장이 한 2%가 올랐고 테크가 좀 안 올랐고 통신 서비스는 전통적인 빠졌죠. 이렇게 보면은 골디락스 갈 때부터 주식이 스프레드거든요. 여기 한두 주 더 가면은 이게 굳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한두 달 정도 최소한. 그래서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확산인 거죠, 그죠? 그동안에 이제 빅테크만 갔잖아요, 그죠?
확산인 거죠. 네, 예.
기술주만 가다가 확산이 좀 되는 거고요.
그렇죠. 일단, 네.
금리도 당초에는 사실은 6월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지난번에 뭐 70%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일단 뭐 7월에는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6월에는 올리기 어렵다, 그죠?
네, 거꾸로 됐죠.
이런 분위기로 가는 거죠.
70%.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기적으로 그 공백들을 노리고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고요.
예.
최근에 이 어려운 장에서도 그만큼 이제 미국 증시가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인공지능, 챗GPT, AI가 뒷받침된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기술주의 상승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오르니까 월가에서도 주가 급등에 따른 경계론도 좀 나오는 모양이죠.
네네. 그 AI 버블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 그날 지난주 금요일 날 이슈 중에서는 전체적으로 그 테크 말고 전반적으로 다 올랐죠. 근데 AI가 조금 조정 아닌 뭐 이렇게 반락인데 한 세 가지 정도 포인트가 있었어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AI 버블 가능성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세운 거는 지금 쏠림이죠. 나스닥 100으로 대표되는 이 빅 테크 기업의 주가 지수 총합과 러셀 2000으로 대비되는 중소형 종목으로 봤을 때 나스닥 100의 비율이 러셀 2000보다 8배 이상 넘어갔다는 건데 이게 역대 최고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요것이 보면은 아, 이거 한쪽으로 쏠리는 게 건강하다 안 건강하다 떠나서 쏠리는 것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고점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역발상으로 6월에 매도하는 게 맞지 않느냐 AI 쪽은 이렇게 얘기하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코멘트가 있었고, 마침 그 엔비디아를 좀 소유하고 있는 한 기관, 대표적인 기관에서도 비중 축소 의견 비슷하게 나왔고요.
네.
마지막으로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뉴욕의 그 성장주 valuation 강의를 많이 하는 그 재무 쪽에 교수님이 계세요. 그 데모다란이라고 뭐 구독자도 많은 분이 계신데 이분이 한 4, 5년 전부터 엔비디아 갖고 있었다는데 이때 50%를 매도했다.
네. 네.
성장주 valuation의 대가라는 분이 얘기하니까 좀 attention이 된 거죠. 이런 것들이 AI 버블을 나타내는 하나의 신호 비슷하게 경계감을 줄 수 있는 코멘트여서 AI 버블인가? 라고 하면서 주식시장에 좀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다 조정을 받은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볼 상황은 아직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이, 엔비디아에 대해서 시장에서 보려는 그 시점이 우리가 지금 400불 좀 안 되잖아요. 400불 가지고 1조 달러 가다 내려왔는데 말이죠.
네.
우리 앵커님도 보시기에 뭐 절대적으로 400불이라면은 1조 달러면 좀 거부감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겁이 나잖아요. 이렇게 많이 올라왔으니까.
예.
그리고 PER이 뭐 50배다, 60배다, 70배다 하니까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근데 과거에 시스코 대비했을 때 엄청 올라간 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게 했는데, 한번 시장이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제가 거꾸로 한번 추산을 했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AI 반도체 시장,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 6천억 불 정도 됩니다. 6천억 불. 그중에서 AI용 반도체 칩이 한 200불, 200억 불, 300억 불 하니까 대충 한 250억 불 하면 4, 5% 되거든요.
네.
이 거의 다 엔비디아가 다 차지하고 있는 시장이죠, 현재는.
단가 높잖아요, 대신.
그 단가 높죠.
예.
근데 250억 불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까? 우리 그 전기차 생각과 잠깐 보시자고요. 전기차보다 좀 늦게 나온 거죠. 한 50%, 50%, 뭐 30%, 30%, 30%, 20%, 20%, 15%, 15% 이렇게 성장한다 합시다. 지금부터요. 그러면 이게 연간 향후 10년 동안 연평균 30% 성장이거든요. 그러니까 50, 30, 20, 15% 떨어지는 겁니다.
네, 네.
그러면 250억 불이 3,500억 불입니다. 3,500억 불 시장이 되더라도 엔비디아 마켓 쉐어가 흔들리지 않는다 하면은 80% 하고, 그러면 8, 5, 4, 3, 8에서 나오죠. 그럼 마진이 지금 50% 넘거든요. 50% 하고 그 다음에 순이익 하면은 1,100억 불 정도의 순이익이 추산이 되고요.
그때 가도 저기 성장률이 한 20% 가까이 되면은 PER 20배 리딩 업체니까 충분히 줄 수 있고, 단 지금부터 먼 후 얘기니까 연간 5%씩 할인하면은 이 PER 20배, 1120억 불을 곱한 것을 1.6 정도로 나누면은 시가총액의 현가로 환산하면 1조 3,800억 달러 정도가 나옵니다.
네.
지금 1조 달러 조금 못 미치고 있기 때문에 upside는 30% 후반대 나오고 주가로는 550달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성장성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이슈가 되지 않으면은 아마 주가는 이쪽으로 향해서 아직도 갈룸이 있다라는 게 제가 뭐 엔비디아 주식을 공식적으로 커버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이런 흐름으로 시장을 보고 있다라고 보여주고요. 이런 가능성에서 봤을 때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어디까지 보느냐는 것도 같은 추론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삼성전자 보시면은 우리 올해 얼마죠? 이익이 10조도 안 나온다. 하이닉스부터 말씀드릴게요.
예.
하이닉스 올해 뭐 10조 적자 이야기 나오잖아요. 다 까먹으셨는데 불과 우리가 2년 전에 21년도에 12조 나던 회사입니다. 내년도에 4조 흑자 내고 내후년도에 올라가면은 결국은 21년도 숫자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말이죠. 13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가 PER 10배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를 AI가 드라이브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AI가 지금 아까 전 세계 시장에 차지하는 비중이 4, 5%밖에 안 된다 했고 메모리로 따지면 한 2%도 안 될 거거든요. 근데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메모리 사이즈가 5배, 10배 클 수 있기 때문에 24년도 후반기에 25년 되면은 AI용 메모리가 메모리 반도체에 미치는 영향은 지금 2, 3%가 아니고 10%, 15% 이상이 될 소지가 있어요. 그러면 그 이익에 대한 전망도 지금은 10조지만은 10조 마이너스지만 이게 플러스 10조로 바뀌는 거를 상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다만 그 시점에 25년일지 26년일지 모르지만은 그런 기대감 오면은 주가는 PER을 밀당겨서 13만 원, 14만 원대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엿본다는 개념이고요.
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인데 올해 10조도 안 나온다 하는데 불과 우리 2, 3년 전에 50조 나던 회사거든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내년, 내후년 정도 됐을 때는 50조 정도의 이익을 다시 간다면 그때 갔을 때 8만 원, 9만 원이 PER이 11배, 12배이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애널리스트 목표 주가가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봐서, 물론 엔비디아가 흔들림이 많아서 550달러는커녕 350달러로 확 밀리면은 의미가 좀 훼손되겠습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내려가면 아마 투자가들이 달려들 가능성이 높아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엔비디아는 아직도 추세는 상당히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가의 속성이라고 하는 게 항상 그 기대치를 반영하면 더 가고, 네, 공포감을 반영하면 value보다 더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걸 이제 overshooting, undershooting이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그렇죠.
엔비디아는 주가가 overshooting한 측면이 있지요. 이제 말씀하신 지표를 보면. 그러나 반도체 산업이나 AI는 네, 끝났다 이렇게 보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그죠? 네, 성장성은 여전히 좋게 보고요.
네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이익을 다시 벌어들였을 때 갈 수 있는 value까지 측정을 해주셨습니다.
반도체 그렇고요. 소부장 쪽은 어떨까요?
네, 오늘 간단히 말씀을 드리려 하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뭐 절대적으로 7만 원 들어가고 11만 원까지 터치했다 지금 밀리고 있으니까 엔비디아 바라보는 것처럼 절대적인 단기 흐름에 대한 거부감 또는 좀 어려움이 있어 하는데 사실은 소부장도 많이 올랐어요.
예, 지금 네네네.
그래서 소부장들도
네, 예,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거와 좀 중장기 볼 수 있는 게 나눠 있습니다. 일단 종목을 쭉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우리 소부장은 결국 플러스 알파잖아요. 이거를 뭐 한국전력이나 SK텔레콤 주식 사듯이 살라는 건 아니다 보니까 소부장재를 사신다는 거는 리스크를 안는 거예요.
음,
그걸 인정하셔야 되거든요. 이미 주가는 또한 올랐으니까.
네,
제가 오늘 가져온 중에서 전체적으로 이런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주식 괜찮습니다.
음,
전고점 앞두니까 두려운 게 아니고 전고점 향해서 간 이유가 있거든요.
음,
전고점 앞둔 회사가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고객이 추가되는 회사.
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콜이 앞두고 있다든지 이런 거면 좋아요. 그리고 마진이 아무리 높건 적건 간에 개선될 여지가 있는 회사. 마진이 중요하거든요. 맨 마지막으로 역발상입니다. 커버가 잘 안 되는 주식이 지금 좋습니다. 지금 커버가 잘 안 되는 거는 많은 중소형 장비 주식들이 주가가 좀 선행해서 올라간 측면이 있는데 커버가 안 되면은 잘 안 올라갔을 거예요.
네.
그래서 요 네 가지 측면, 커버 잘 안 되는데 신고객 추가 콜에 대한 기준이 있고 전고점을 향해서 스멀스멀 올라가는 주식을 고르면 괜찮은 건데 종목을 한 5가지 가져왔어요. HPSP, SNS텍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SNS텍, 넥스틴, 하나마이크론, 월덱스가 있습니다. 이걸 뭐 시간상 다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빨간 거 하나마이크론하고 SNS텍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전고점을 돌파했거나 아직 전고점이 조금 남아있고 새로운 고객, 삼성콜, 하이닉스로 통해서 물량의 증가 이런 것이 있어서 마진이 올해보다 내년이 더 증가될 여지가 뚜렷해서 그리고 커버는 애널리스트가 커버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내년도 24년에 대한 추정치가 SNS텍하고 하나마이크론은 적게 평가되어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다른 HPSP나 넥스틴이나 월덱스도 제가 좋아합니다. 괜찮은데 그 주식에서의 폭발적인 그 성장에 대한 기대치가 한 8, 90% 주가에 반영돼 있다 본다면 SNS하고 하나마이크론은 24년도에 이익에 대한 upside를 애널리스트라든지 시장에서 충분히 커버가 안 되었을 거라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특히 외인 지분이 아직 하나마이크론이나 SN텍은 7%로서 다른 주식보다는 낮다는 측면이 증명이 덜 된 측면도 있습니다만 그만큼 upside가 도사리고 뒤에 숨어 있다라고 본다면 다소의 리스크를 안는 분께서는 SNS텍이나 하나마이크론을 조정받을 때 분할 매수하는 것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저는 판단이 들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용어만 이제 제가 한 두 개 정리해드리면 이제 커버가 잘 안 된다는 거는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리포트가 많지 않은 오히려 좀 이제 가려져 있을 수 있다는 거고요.
네, 그렇죠.
새로운 고객을 추가하는 삼성 퀄은 이제 퀄리티 테스트, 그죠?
예, 예, 품질 테스트 확인돼야지 내일부터 하는 네네.
네. 네, 새로운 제품을 만들면 고객사에서 그걸 이제 <coughs> 테스트를 하는 거죠.
예. 채용하는 거죠. 네, 채용하고요.
예. <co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예. 소부장 쪽에서 이제 눈여겨볼 만한 기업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유니스토리 자산운용 김장열 본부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